이런 질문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<laughs> 그 법사위원장 계속 하면 좋겠다라는 의견들이 좀 올라오는 것 같던데.
네, 하지 마세요 그러면. <laughs> 네. 법사위원장직을 계속 하기를 원하면 일단 100만인 서명을 갖고 와라. <laughs> 그럼 그때 판단해 보겠다.
아, 네.
이런 거고요.
그 법사위원장직 임기가 언제까지죠?
5월 말까지가 공식 임기인데 대선 기간에 원내대표 선거가 좀 미뤄졌어요.
음.
6월 13일 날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신임 원내대표한테 사표를 제출하게 돼 있습니다.
아.
그러니까 13일은 벌었고요. 그리고 사표를 내더라도 처리가 안 됩니다. 본회의를 열어야 처리가 돼요. 신임 법사위원장을 본회의 의결로서 하기 때문에 그러면 일주일 후에 본회의가 열린다.
아. 네.
그러면 일주일 또 생명이 연장됩니다.
아, 요즘 그 본인 거 계산하고 다니세요? <laughs>
지금 다 요즘 일자, 날짜 계산하는.
아, 지금 일자 중요한 일자가 얼마나 많은데 본인 임기를.
아니, 지금 네.
그래서 생명 연장의 꿈이 실현될 것 같습니다.